구독, 좋아요.
네, 의원님, 원민경 후보자 청문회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이 후보자 청문회 뭐 뉴스나 이런 걸로 봤을 때 어떻게 지켜보고 계세요?
네? 네네. 지금 아까 기자님께서 지적하신 바처럼 정말 맹탕 청문회다.
음,
그렇게 저도 평가를 하고 싶고, 국민의힘하고 지금 민주당이 여야 합의로 증인이라든지 참고인을 신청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말씀하셨던 최교진 후보 그리고 원민경 후보 모두가 참고인이라든지 증인이 채택이 되지 않았어요.
네. 음,
사유는 여야 합의가 불발됐다라는 이유가 있고요.
네네.
원민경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는 지금 대표적으로는 이제 민변 출신이다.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약자를 대변한다라는 뭐 어떤 분들은 악법이라고까지 표현을 합니다. 뭐 포괄적 차별금지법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논란이 있는 법들을 옹호하는 발언들을 했었다라는 게 주요 논란 대상인데요.
네네. 음, 네네.
그래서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이 여성가족부 후보자, 원민경 후보자가 뭐 약자를 대변하는 역할을 해왔다라고 민주당이 표방하지 않습니까?
음, 네.
그래서 최근에 어떤 논란이 있었습니까? 8.15 사면 때 윤미향이 사면이 됐지 않습니까?
음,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윤미향은 우리 일제시대에 위안부 노동자 분들을 대변한다라는 목적으로 여러 가지 이제 후원금을 사적으로 유용했다라고 해서 법적인 처벌을 받았었는데 그거를 사면을 해줬던 겁니다.
음, 네.
그래서 전 국민 굉장히 규탄을 받았었죠.
음, 네.
그래서 뭐 약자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음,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회에 이제 위안부 피해자분들이 약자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원민경 후보자 약자를 대변하는 입장이라고 한다면 그거에 대한 의견을 들읍시다 라고 해서 국민의힘에서는 그런 관련된 참고인들을 출석해달라고 요구를 했다라고 합니다.
음,
그런데 이게 뭐 합의가 불발이 돼서 결국에는 모시지 못했고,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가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전 세계적인 논란이 있었어요.
네네. 음. 네, 포괄적 차별금지법 지금도 뭐 댓글에도 많이 나오지만 정말 사실은 민주당 측에서 주장은 하고 있지만 이게 만약에 통과가 될 경우에 악용될 수 있는 소지가 많다라는 문제가 있잖아요.
예, 아시겠지만, 네네. 네네. 너무 악용될 소지가 너무 많습니다. 이 차별금지라는 거를 법적 명시화를 하겠다라는 건데요.
네,
이 차별금지를 이 법적인 수계산만을 해서 명확하게 딱 일목요연하게 정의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게 정치권에서도 굉장히 논란이 많은 법률입니다.
네, 음,
그래서 지금 이재명 정부에도 이 차별금지법에 대한 얘기를 이재명이 예전에 이건 좀 사회적 논란이 있으니까 뭐 또 핑계를 댔죠.
네, 음, 뭐 1순위가 아니라는 식으로.
민생, 그렇죠. 민생이 우선이다 이런 민주당이 항상 핑계대는 거부 의사를 표현을 두루뭉실하게 핑계대는 민생 얘기를 하면서 그거는 좀 나중에 검토해보겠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요. 이게 대표적인 사례들을 제가 몇 가지만 좀 뽑아보면 이게 역차별 논란이 항상 많거든요.
네. 음.
대한민국에서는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장애인분들께서 장애인 권리를 신장하고자 그 열차를 운행을 못하게끔 막 강성으로 주장을 했던 적이 있었고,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기 전에 트럼프가 대선에 나왔을 때 트럼프 미국에서 여러 가지 논란거리가 많았었는데 이 차별금지법도 대표적 논란거리 중에 하나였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어떤 일이 있었냐면 2024년 하계 파리 올림픽 때 나는 여성이다 그래서 수술을 하지 않은 트랜스젠더가 여성 대회에 출전을 해서 그렇죠.
음. 어. 그러니까 남성의 어떠한 신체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자신을 여성으로 젠더라고 이제 사회적 성별을 정의를 했다라는 거죠.
네. 네네. 네네.
어.
그래서 서방 국가, 특히나 미국이라든지 뭐 일본, 영국, 프랑스 이런 선진국에서는 이 차별금지에 대한 많은 사회적 논의가 있다라고 합니다.
네. 음.
그런 논의의 에너지로 사실은 파리 올림픽 때 수술을 하지 않은 트랜스젠더가 실제로 여성 경기에 출전을 해서 뭐 심지어 권투대회 이런 데 출전을 해서 금메달을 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세계적인 논란거리가 됐었고, 지난 대선 때, 미국 대선 때 이것도 굉장히 큰 이슈 중에 하나였다라고 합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이 차별금지법이 차별을 금지하겠다는 명목으로 여러 가지 사회적 혼란을 야기할 수 있다.
음.
그래서 이거는 뭐 많은 사회적 논의가 필요한데요. 사실은 이런 여러 가지 논란을 떠나서 원민경 후보자가 적합한지에 대한 근본적 의문이 있습니다. 기자님.
네네.
네, 사실은 여성가족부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대한민국의 부 중에 하나거든요.
정말 약자를 대변한다라는, 네.
약자를 대변하기도 한데 대한민국은 아주 절체절명의 위기가 있지 않습니까?
네. 저출생. 네.
저출생의 위기가 있는데 이 대한민국이 전 세계 소멸 그 위기 국가 1위에 해당될 만큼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출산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0.8이 무너졌고요. 굉장히 심각한 사회적 문제인데 오히려 세계 여러 선진국에서 대한민국은 위기다라는 얘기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런 대한민국의 큰 위기를 이 여성가족부에서 해결을 해야 되는 아주 중추적인 역할을 해야 되는 부서입니다.
음.
이런 장관을 임명을 하는데 이렇게 예를 들어 뭐 페미니즘, 뭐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주장한다던가 아니면 또 논란이 있었던 비동의 강간법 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옹호를 하고 뭐 민변 출신이었던, 민변은 사실은 여러 가지 대한민국에서 사회적 분란을 일으켰던 여러 가지 소재들에서 뭐 어떤 편향된 주장을 해왔었던 단체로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이런 여러 가지 논란이 있는 분이 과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로 적합한지에 대해서 근본적 의문이 있습니다.
네.
네.
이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 지금 원민경 후보 같은 경우에는 또 오늘 청문회에서 한지아 국민의힘 의원이 과거 박원순 시장의 성희롱, 성추행 관련해가지고 성희롱인지 성추행인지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지만 어떤 성비위와 관련돼가지고 침묵을 했었다.
네. 음. 네네. 네.
당시에 이제 피해자라고 이야기를 한 분을 두고 피해 호소인이라고 일컬으면서 했다라고 비판을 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피해 호소인이라는 말을 빼고 피해자라고 할 용의가 있냐, 변경하기 위해서 본인이 주장을 할 의향이 있냐라고 하니까 후보자가 제대로 된 답변을 하지 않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약간 검토하겠다는 식으로 다양한 논의가 필요하다, 어렵다, 이런 식으로 약간 빠져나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조금 한지아 의원도 황당해하는 그런 얼굴이 나타났었는데 이것도 혹시 보셨어요?
네. 맞아. 받고 말씀하신 것처럼 민변이라든지 지금 장관 후보자 그리고 이런 부류에 계시는 사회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항상 선택적 분노를 해왔습니다.
네. 네. 선택적 분노와 선택적 침묵.
네. 그렇죠.
네.
이 말씀하셨던 그 박원순 전 시장 그리고 또 이 그 사건뿐만 아니라 오거돈 시장 전 부산 시장 관련해서도 성비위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네.
그런 성비위 사건에는 이런 사람들은 항상 침묵해왔어요. 선택적으로 어떨 때 본인들 정치에 도움이 된다 싶으면 선택적으로 분노를 해왔던 겁니다. 그래서 본인 진영에 있는 민주당 관련 뭐 광역지자체장이 성비위 사건에 연루된다거나 할 때는 이분들은 항상 침묵해왔습니다.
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거에 대한 해명을 요구를 해도 돌려막기에 급급을 했죠. 네.
결국에는 그거에 관련해가지고 정확하게 피해 호소인이라는 말을 없애고, 그러니까 여성가족부 약자를 대변하는, 특히 이제 피해자를 대변하는 여성가족부의 장관이 될 사람이라면 피해 호소인이라는 말을 통해서 2차 가해를 하는 일은 없어야 한다라고 꼬집었거든요.
네. 네네. 맞습니다. 이게.
2차 가해라는 말이 사실 민주당이 가장 자주 쓰는 말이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뭔가 이제 책임을 통감한다라든지, 제가 사죄드립니다라든지, 아니면은 시정 반영해서 적극적으로 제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반응이 나오지 않았고 상당히 소극적인 답변을 줬다라는 겁니다.
네. 그 민주당 쪽에서 활동하는 이런 활동가들은 아까 말씀 계속 하셨던 선택적 분노는 항상 있어 왔던 일이라고 생각이 되고, 사실 지금 이재명도 뭐 조카의 데이트 폭력에 의한 살인 이런 것도 뭐 비호를 했었던 사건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이 항상 뭐 약자를 대변해 한다라는 말을 하면서 약자의 그런 어떤 호응과 지지는 얻어가면서 정작 본인들 진영에서 그런 성비 사건이라든지 말도 안 되는 변호가 있었을 때는 얼머부리면서 답변을 회피하는 듯한 이런 것들은 참 규탄받아 마땅하고요.
네.
그래서 사실 국민들께서 항상 뭐 민주당을 또 폄훼하는 말 하나 있지 않습니까? 유명한 말?
어떤 거죠?
더불어 만진당.
아, 와.
<laughs> 더불어 만진당이라는 표현을 많이 하고요. 특히나 이상하게도 민주당에서는 이런 성비위 사건들이 굉장히 많았고 이런 분들, 후보분들, 이런 분들은 항상 그럴 때는 분노하지 않았다.
Oh my God. 네.
선택적으로 우리 국민의힘 관련자들이 성비위 사건이 있을 때만 분노를 해왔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랑 이어지는 게 의원님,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후보자인 최교진 후보자 질문에는 안 넣긴 했지만 과거에 안희정 도지사의 성비위 사건 관련해가지고 굉장히 비호를 하는 듯한 그런 글을 올렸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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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항상 그들은 그들 리그에서는 불법이라든지 그런 성비위 사건이 터져도 본인들 편, 내 편은 항상 막아주기에 급급을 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지아 의원이 했었던 말이 이게 바로 가치 중심적으로 정치를 하기 때문이 아니라 정파 중심으로 정치를 하기 때문이다라고 꼬집었는데 굉장히 상당히 뭔가 뼈가 있는 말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이어서 이제 질문을 드리자면 어제 갔었던 이 최교진 후보자의 청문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조금 다양한 내용이 있었는데 그중에서 제가 조금 의문이었던 거는 최교진 후보자가 대한민국 주적을 묻자 부처마다 다르다, 부처마다 규정이 다르다, 이런 식의 답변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제가 아는 기자 선배님한테 말씀을 드리니까 역시 국어 선생님답게 잘 요리조리 말을 피해 간다라고 평가를 하시던데 주적을 묻는 말이 부처마다 다르다라고 얘기해가지고 국민의힘 측이 조금 이제 비판 공세를 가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고쳐 말한다는 것이 북한군, 북한 정권은 틀림없이 주적이 맞지만 북한 주민은 아니다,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나눠가지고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우리가 북한 주민 가지고 적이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는 없잖아요, 사실은.
네네.
북한 군과 정권을 얘기하는 걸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나눠서 이야기를 했다라고 해가지고 또 이게 왜 이렇게 얘기하냐 비판의 목소리가 있었는데 제가 궁금하더라고요. 통일부 장관이라든지 고용노동부 장관이라든지 이 장관직을 하려는 이 후보자분들이 왜 북한이 주적이다.
네.
왜 이렇게 홍길동이 <laughs> 네, 아버지를 아버지라 못 부르는 것처럼 왜 말을 못 하는 거예요?
네네. 진짜 북한 눈치 보기에 급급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음,
말씀하셨던 것처럼 역시나처럼 이 최교진 후보자는 주적관에 대해서 북한이 주적이냐라고 대답을 하라고 했더니 이렇게 엉뚱한 답변을 했습니다.
네,
뭐 부처마다 달라 그랬는데 국민의힘 의원들께서 이거를 계속 질타를 해나가니까 결국에는 북한 말씀하셨던 이제 지도부, 북한 정권을 유지하고 있는 북한 정권은 주적이 맞으나 무슨 주민은 뭐 그 주적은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회피하면서 답변을 했죠.
음, 네, 네,
이게 사실 이재명 정부의 국무위원들의 공통된 특징인 것 같아요.
음,
지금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8월 말에 우리 한미연합훈련이 있었습니다.
네,
네, 이게 뭐 을지훈련이라고 저 예전에 훈련 받았을 때는 군대 있을 때 을지훈련이라고 알려져 있었던 우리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을지훈련이 8월 말에 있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그 훈련을 하기 전에도 뭐 통일부 장관이 뭐 인사청문회 이런 데서 뭐 한미 연합훈련 뭐 연기 이런 것들을 뭐 언급해오고 있었죠.
음, 음,
그런데 연기는 하지 않았고요.
네,
제가 이걸 확인해 보니까 이게 한 40개 정도 대한민국 국군하고 미군하고 같이 연합해서 실제로 훈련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음,
한 40개 정도 중에서 한 20개 정도는 폭염이라는 핑계를 대고 9월 달로 밀렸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이거를 또 북한의 김정은이 굉장히 강성으로 비난을 하니까 그 통일부 장관이 어떻게 이거를 답변을 했냐면 북한 공격 의사가 없이 방어적 훈련이라고 둘러대기 바빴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정말 뭐 통일부 장관이라든지 뭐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이라든지 이런 국무위원들이 북한 눈치 보기에 급급하다.
음, 음,
정말 북한 좌파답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네네.
어, 네네. 아니, 우리가 훈련하는 것까지, 야, 너네 공격하려는 게 아니라 방어하기 위해서 혹시 몰라서 너네가 우리 때릴 수도 있으니까 그때는 너네가 우리 때리면 우리가 이렇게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네네. 그니까요. 네. 네.
그런 식으로 해명을 했다는 거예요?
북한에서 이거를 강성으로 비난을 하니까 그런 식으로 해명을 했습니다.
어,
통일부 장관이.
그럼 상당히 굴욕적이다라는 평가를 받을 수도 있겠는데요?
엄청나게 굴욕적이고 지금 미국에 가서도 우리가 굴욕 외교를 하고 왔지 않습니까?
어, 네.
이재명이. 이거랑 똑같습니다. 북한의 한미연합훈련, 우리 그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왔던 미군하고 이런 연합훈련을 하는데 이거를 김정은이 비난을 하니까 굉장히 굴욕적으로
음, 네. 음,
막 정말 굴욕적인 답변을 하기에 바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참 어떻게 이렇게 지금 국무위원들의 주적관, 안보관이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지 참 우려스럽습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이 최교진 후보 같은 경우는 천안함 음모론 사건도 이제 연루가 되어 있었잖아요.
네네.
특히 이제 천안함 음모론을 올렸던 한 시인의 SNS 글을 공유를 하고 또 천안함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그 천안함 음모론의 대표적인 영화인데 그것을 이제 홍보를 하고 그 영화 감독과 직접 만나는 등 그런 활동을 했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국민의힘 의원이 왜 도대체 SNS로 천안함 음모론을 공유했냐, 김용태 의원이었던 것 같은데 선동을 하지 않았냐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답변이 참 특이합니다.
네. 네. 네.
그거는 이제 내가 선동을 하려고 한 건 아니고 국가의 정부의 발표라든지 국제사회의 발표는 이미 북한이 피격을 했기 때문이다라고 발표를 냈는데 거기에 대해서 신뢰하지 않는 거냐라고 질문을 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정부의 발표를 신뢰하지 못해서가 아니라 이런 천안함 음모론 이런 의견들도 정말 검토하고 토론해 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나 해서 내가 공유를 했다. 이렇게 해명을 했던데 추가적으로 이거는 어떤 해명이라고 보세요?
네. 최교진 후보자를 거론하기에 앞서서 사실 앞서 말씀하셨던 원민경 후보자에 비해서는 이 최교진 후보자는 진짜 빨간 맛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네네.
정말 논란이 너무나도 많고 이 천안함 음모론을 SNS에 공유했던 이런 행위에 함께 굉장히 많은 논란을 SNS에 공유를 해오고 있었습니다.
네. 네네.
그런 것들을 제가 조금 설명을 좀 드리겠는데, 최 후보자는 뭐 전과 3범이라고 하고요.
네.
이제 국민들께서 다 아시는 것처럼 음주 전과도 있습니다.
네.
2023년도에 0.18 수치 엄청 만취 상태입니다.
0.187이면은 그냥 면허 취소 정지가 네네.
네네. 취소를 넘어서요. 거의 필름이 끊길 정도의 음주 수치죠. 네, 그래서 뭐 정신을 거의 잃은 상태에서 뭐 완전 만취 상태에서 운전을 했다라고 보고, 이때는 지금은 0.18 정도의 수치가 나오면 벌금이 1,000만 원이 넘어갑니다.
네네. 만취. 네.
그런데 그때 당시에 200만 원 벌금은 이게 만취 상태에 그 전과가 있다라는 거고요.
아.
그리고 또 아주 큰 이 SNS 관련된 말씀을 드리기 전에 또 석사 논문 표절도 있습니다.
네.
2006년경에 행정학 석사를 딸 때 그 논문을 보면 그때도 한번 말씀드렸던 카피킬러 무려 100%에 달하는 표절률이 나왔다라고 합니다.
네. 100%요?
네, 그래서
그러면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보다 더 심한 거 아니에요?
네, 더 심하고 이분은 심지어 어떤 블로거가 올렸었던 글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를 했고 이게 무려 27문장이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모두가 똑같았다라고 합니다.
논문도 아니고 블로그를?
네, 블로그를 표절을 했다라고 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이것도 뭐 사과를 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과를 해도 이런 행동을 한 거에 대해서 무려 사회부 총리, 우리나라는 교육부 총리가 부총리를 같이 겸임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부총리 무려 이제 교육을 총괄하는 부서장이 되는 게 적합하냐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이 SNS 관련된 것들은 너무 많아서 일단 첫 번째로는 박근혜 전 대통령님하고 박정희 대통령을 모욕을 했었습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께는 어떤 모욕을 했었냐? 심지어 여기 방송에 좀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네, 잘 가라 병땡년 이거를 올렸었고요.
병땡이라고 했죠. 네.
SNS에다가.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 서거일에는 탕탕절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네.
그리고 말씀하셨던 천안함 음모론을 SNS에 공유를 하기도 했고요. 조국 비리 수사 때도 본인들 같은 편 옹호하기에 바빠서 조국 비리는 전 국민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굉장히 심각한 교육 비리가 있었는데 이거를 검찰의 칼춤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조국 일가를 옹호했습니다.
네. 네.
굉장히 심각한 SNS의 발언들을 이어왔었고, 그리고 오늘 사실은 이 조국 일가를 옹호했던 이 발언 때문에 국민의힘에서는 조국 가족들을 또 참고인으로 조사를 하고자 냈다라고 해요.
네.
근데 당연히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교육부 총리가 교육 관련된 비리로 지금 징역형을 살았던 조국 관련해서 일가를 불러서 이거에 대한 의견을 조회하는 거는 당연한 일인데요.
아니, 그러면 입시 비리를 해도 된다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국민들 입장에서.
당연하죠. 그리고 국민의힘에서는 사실은 정당한 참고인을 소환을 한 건데 이거를 민주당에서는 철저히 정당으로 정쟁화로 응수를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뭐 지금 뭐 얘네들이 우리 국민의힘을 폄훼한 뭐 내란당 이 관련된 참고인을 또 신청을 하면서 결국에 이게 여야 합의가 불발되면서 최교진 장관의 또 참고인은 출석을 시키지 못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SNS에 올린 이런 것들 굉장히 국민적 지탄을 받아 마땅한 행위들을 했습니다.
네. 지금 오늘 제가 아침에 뉴스를 하나 보니까 멸공이라고 어떤 댓글을 단 경찰관을 징계했다라는 소식을 제가 봤거든요.
네. 네. 네네.
멸공 단어 하나에도 막 그렇게 벌을 내리는데, 아니 탕탕절, 박근혜 병땡년, 이런 말은 그냥 쑥 넘어가는 게 참 신기한 세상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특히나 천안함 이거는 정말 북한의 도발로 인해서 우리나라 국군 장병이 너무나도 많이 희생된 사건이었습니다.
네.
어떻게 이런 걸 가지고 음모론에 동조를 해서 저는 사실 저 아들 둘 키우는데요.
네.
요즘 아들 가진 엄마들, 아빠들 군대로 도대체 왜 보내야 되냐. 그리고 저는 또 그 선조가 6.25 참전 유공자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심지어 저는 인천에서 정치를 하면서 저희 외할아버님께서 인천 상륙작전 참전 유공자입니다.
네.
이 유공자분들의 인터뷰를 요즘에 보면 현대의 대한민국이 참전 유공자들의 대우를 하는 걸 보면 그 당시 다시 선택하라고 그러면 나는 군대 가지 않았을 것 같다라는 말씀까지 하세요.
아. 아. 아이고.
이런 자들이 천안함에 관련해서 북한이 도발을 해서 우리나라의 피 끓는 젊은이들을 50명 이상 이런 사건을 음모론을 이렇게 공유를 한다라는, 그리고 북한을 주적이라고 말하지 못하는 이런 자가 국무위원 후보라는 점이 정말 한탄스럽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어쨌든 최교진 후보자를 둘러싼 이런 말씀 주신 논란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잘 검증을 하려면은 증인도 필요하고 참고인도 필요하고 자료도 필요한데 제가 이제 현장에서 보니까요.
네. 네네. 네.
제가 직접 쓴 기사인데 이 최교진 후보자에게 이제 성적표라든지 장학금이라든지 이런 증명서를 좀 내달라고 했나 봐요.
네.
국민의힘 측에서. 왜냐면은 이때 이 후보자가 목원대학교 그 이제 석사 학위를 따려고 할 당시에 어떤 활동을 했나를 보니까 8번 북한에 방문을 했고요.
네.
그리고 해외여행을 51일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목원대까지 가려면은 이 후보자가 왕복 4시간을 오갔어야 된대요. 그러니까 굉장히 바쁜 상황이었다.
네.
그러니까 우리 그 의원님도 석사를 따셨으니까 이 석사 학위를 따려면은 뭐가 필요한지 대충 아시잖아요.
네네. 네.
근데 8번 방북하고 51일 해외여행을 하면서 왕복 4시간 오가면서 석사 학위를 땄대요. 근데 이게 정말 제대로 딴 건지 보고 싶어가지고 성적표랑 장학금 관련해가지고 내라고 하니까 가능한지 보겠다. 가능한지 보겠다라고 했어요.
네.
그런데 국민의힘 측에서 확인해 보니까 대학 측에서는 국회에 제출하라고 이미 자료를 제공했대요. 근데 후보자가 안 냈다라는 거예요.
네네.
그러면은 자기가 그 정보가 있는데 안 냈다라는 그 의도가 있는 거잖아요.
네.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이걸 저도 확인을 해보니까 일단 맹탕 청문회가 발생을 했는데 심지어 학교 측에서는 이거를 교육부에다가 자료를 제출을 했답니다.
네. 네. 네, 줬대요.
그리고 이제 이 교육부 장관 후보자는 당연히 정식으로 그 교육부에 제출된 자료를 국회에다 제출할 수 있어요.
네.
그럼에도 그러니까 본인 손에 자료가 들어왔는데 의도적으로 이건 자료를 내진 않았다는 겁니다.
근데 그래놓고 내라고 하니까 가능한지 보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네. 네. 이거를 어쨌든 여기 뭐 위원장, 민주당 쪽 위원장인데 민주당 쪽 위원장이 이거를 자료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내지 않는 거는 조금 잘못된 것 같습니다라는 발언을 하니까 뭐 최교진 후보자는 또 뭐 바닥을 쳐다보면서 <clears throat> 이러고 그냥 넘겼다고 합니다.
네네. 네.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참 이게 지금 국민들 굉장히 규탄을 받고 있는 국무위원들, 이 자격 논란까지 있고, 뭐 전과 논란까지 있고, 뭐 SNS 이런 발언까지 논란이 있는 후보자들을 공청회를 하는 유일한 법적 절차인데 이게 이렇게 맹탕으로 끝나는 거. 그리고 이런 최교진 후보 같은 자가 교육부 장관이 되는 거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굉장히 많이 화가 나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사실 여기 지금 <laughs> 댓글에 하나 좀 짚어드리고 싶은데 기자님이 사실 운영자긴 하시지만 멸공 댓글을 굉장히 많이 달아주고 계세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대한민국이 이 멸공 댓글을 다는 거에 대해서 경찰이 이제 처벌을 운운하고 이런 것들을 정말 저도 규탄을 하고 저도 네네네.
아, 경찰이 처벌을 운운한 게 아니라 멸공 댓글을 단 경찰이 품위 유지 위반으로 징계를 받는 거예요.
아, 징계를 경찰 자체에서 저도 오늘
네, 네, 네. 네.
SNS에다 멸공자를 달아놔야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 멸공이라는 말이 어느샌가 불법적인 말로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사회적 현상이라고 저는 봐요. 이거는 국민들께서는 이거는 동의하지 못하실 것 같고 저는 이재명의 민주당이 이 사회적 분위기를 계속 이끌어내고 있는 것 같은데 과연 이 멸공자를 쓴다고 해서 이거를 국민적으로 지탄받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를 국민들께서 용인하실까요?
네.
저는 용인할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게요.
네.
이게 참 어쨌든 이 멸공이란 단어도 함부로 못 쓰는 그런 나라가 됐구나라는 거에 지금 많은 분들이 분노하고 계시는 것 같고.
우리 사실 쓱 회장님, 신세계 회장님, 정용진 회장님이 항상 SNS에 멸공자를 많이 인용을 하시잖아요.
네. 아, 멸콩.
네, 멸공.
<laughs> 네. 멸치와 콩.
그리고 이게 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재명의 민주당이 멸공 단어에 대해서 자꾸 부르르 뭐 치를 떠니까 이거 멸공을 뭐 대놓고 달진 못하니까 이걸 또 반대로 해가지고 멸공이라고 또 달아놓으셨더라고요.
네.
독립, 성장, 역전, 팬앤경제TV 권미란입니다. 8월 25일 매일 저녁 8시 경제독립 8시 라이브 방송이 시작됩니다. 대형주 블루칩 발굴 전문가 이정호 멘토, 테마 선점 전문가 이주호 멘토, 글로벌 자산 배분 투자 전문가 문서진 멘토, 삼박자 매매 월드바겐 헌트 송동현 멘토, 실전 초고수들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라이프를 180도 바꿔줄 경제 라이브, 경제독립 8시, 매일 밤 8시에 뵙겠습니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초저분자 콜라겐으로 피부 속까지 촘촘하게 관리하세요. 하루 두 알로 피부 보습, 탄력 개선, 체내 흡수에 용이한 저분자 PC 콜라겐, 부원료 또한 탄탄하게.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1개월분 한 박스에 13,000원, 3개월분 3박스에 30,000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1661-6915, 전화 문의는 1661-6915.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순간 풍성하게 광동 효모 비오틴, 하루 한 번으로 가득 채우는 에너지, 600mg 맥주 효모 함유, 목 넘김 좋은 알약 타입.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1개월분 한 박스에 15,000원, 3개월분 3박스에 35,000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1661-6915, 전화 문의는 1661-6915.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